자, 암기법으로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Sheriff, 보안관은요. 자, 보안관이 너무 재수없는 거죠. 어떻게 합니까? Sheriff 버려. 자, sheriff. 보안관이 재수없게 하니까 sheriff. Sheriff는 보안관입니다. 자, rebuke, 질책하다는요. 규정을 어기고 무슨 메이커를 입었다? 리복 메이커를 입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뭐라고 합니까? 너 왜, 이게 왜, 이 메이커 신지 말라 그랬는데 왜 신는 거야? 질책했답니다. Rebuke, 질책하다입니다. Uncomfortable. 자, un은요, 어원으로 not이죠. Not. 플러스 comfort는 편안함입니다. 플러스에서 자, 편안하지 않다는 의미인데 편안하지 않다는 건 뭡니까? 나한테 불쾌감을 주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uncomfortable은 불쾌감을 주는 불편함입니다. 자, overhear, 우연히 듣다, 엿듣다는요. Over가 뭔가를 넘어가게 되는, 이렇게 너 오버하냐 오늘따라 넘는 거 말하는 거죠. 평상시 자기 행동보다. 플러스 hear는 뭡니까? 듣는 거죠. 자, 합쳐지면 뭔가 넘어서 듣게 되는 거, 쉽게 얘기하면 내가 듣지 않아야 될 걸 듣게 되는 거, 우연히 듣다 혹은 엿듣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overhear, 우연히 듣다, 엿듣다입니다. 자, respectful, 존경하는 예의 바른은요. 자, respect. Respect, respect을 들으면 완전 존경할 만해. 그래서 respectful은 존경하는 예의 바른입니다. 자, patience, 인내심은요. 자, 그만 patient, 그만 좀 패셔. 더 패면 나도 진짜 인내심의 한계가 와. 너 가만 안 둘 거야. 자, patience, 인내심입니다. 패셔 생각하면 됩니다. Patience, 인내심. 자, indignation, 분개는요. 인디언이 그네에서, indignation, 인디언이 그네에서 놀다가 줄이 끊어진 거죠. 너무 열받았습니다. 누가 설치한 거야, 이거? 그래서 분개를 하였다. Indignation, 분개입니다. 자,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자극하다는요. 자, irritate, 이리때가, 이리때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우리 개들을 어떻게 했다? 자극을 한 거죠. Irritate, 일리때, 이리때 생각하면 됩니다. Irritate는 자극, 그리고 짜증나게 하다입니다. 자, incurable. 자, 불치의 구제불능에는요. in은 우리 not이죠, not. 자, 플러스에서 자, cure는 치료하다입니다. 자, 보십시다. 그럼 in과 cure, 치료가 불가능한 걸 뭐라고 합니까? 우리 불치의 구제불능애라고 하죠. 그래서 incurable, 불치의 구제불능애입니다. 자, unworthiness, 가치가 없다. 자, un은 우리 not이라는 의미죠. Not plus worth. Worth 자체의 의미가 가치가 있는 거죠. 자, 가치가 없는 거니까 결론은 뭐다? Not이 들어갔으니까 가치가 없음, unworthiness, 가치가 없음입니다.
Sheriff, 보안관. Rebuke, 질책하다.
Uncomfortable, 불쾌감을 주는, 불편한. Overhear, 우연히 듣다, 엿듣다. Respectful, 존경하는, 예의 바른. Patience, 인내심. Indignation, 분개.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자극하다. Incurable, 불치의, 구제불능의. Unworthiness, 가치가 없음.
자, 우리 계단 학습으로 복습합니다. 자, sheriff 뜻은 뭐죠? 보안관이었죠? 내려가 보겠습니다. Rebuke 뜻은 뭐죠? 질책하다입니다. 자, uncomfortable 뜻은 뭐죠? 불쾌감을 주는 불편한입니다. 자, 내려가서 overhear 뜻은 뭐죠? 우연히 듣다, 엿듣다입니다. 자, respectful 뜻은 뭐죠? 존경하는 예의 바른입니다. 자, 내려가서 patience 뜻은 뭐죠? 인내심입니다. 자, indignation은 뜻은 뭐죠? 분개입니다. 자, irritate 뜻은 뭐죠? 짜증나게 하다, 자극하다입니다. 자, 내려가서 자, incurable 뜻은 뭐죠? 불치의, 구제불능의입니다. 내려가서 unworthiness 뜻은 뭐죠? 가치가 없음입니다.